여러분 이거 알고 계셨나요? 시금치를 잘못 먹었다가 심한 복통과 설사, 나중엔 담석이나 요로 결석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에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이 내용에 해당되는 분들은 안녕하세요. 현직 초등학교 영양교사가 알려드리는 건강 한 그릇입니다. 여러분 시금치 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을까요? 저는 뽀빠이가 생각이 납니다. 시금치가 얼마나 좋은 음식이길래 어린이들이 보는 만화에 시금치를 먹으면 힘이 솟아난다는 이야기를 넣었을까요? 단순히 시금치가 시중에 구하기 쉬운 채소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시금치를 먹으면 정말 근육의 힘이 솟아납니다. 시금치의 질산염이 근육에 힘을 불어넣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니 관절 통증과 부종을 없애줍니다. 스웨덴에서 나온 연구에 의하면 시금치가 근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시금치는 배추의 2배, 당근의 3배에 해당하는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고 단백질의 구성 역시 탁월합니다. 뿌리 부분은 안토시아닌 계열 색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리신, 트립토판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만화 뽀빠이를 보면 뽀빠이가 시금치 통조림을 먹고 난 후 힘이 불끈 솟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시금치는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미국 러시 대학교 연구팀은 950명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2년에서 10년 동안 매년 이들의 식습관과 지적 능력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는 시금치와 케일 같은 잎채소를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자주 먹은 사람들의 경우 먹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력 감퇴가 훨씬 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금치에는 엽산, 비타민 K, 루테인, 베타카로틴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서 치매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금치는 암연구재단에서 최고의 함암 음식 15가지 중 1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엽산 덕분입니다. 엽산은 손상된 DNA를 복구시키고 암 관련 유전자를 조절합니다. 스웨덴의 대규모 코호트에 의하면 혈장 내 엽산 수준이 높을수록 유방암 발생 위험이 줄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하루에 알코올 15g 이상을 마실 경우 엽산 농도가 높을수록 유방암 발병 확률이 낮았기 때문에 엽산의 유방암 예방 효과를 더욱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엽산을 하루에 400마이크로그램 이상 먹거나 엽산 보충제를 15년 이상 복용하면 대장암의 발생 위험률도 75% 낮아지고 엽산 섭취량을 늘리고 술을 줄이기만 해도 대장암 위험이 50% 이상 감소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시금치는 암 예방뿐 아니라 인지 능력을 높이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에도 좋습니다.
반대로 엽산이 부족하면 우울증이나 인지 능력 감소, 치매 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시금치로 보충하면 됩니다. 임신 중에 시금치를 많이 먹으면 엽산이 태아의 인지 능력에 관련된 뇌세포의 성장을 촉진해 머리가 좋은 아이가 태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아참, 잠시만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상을 공유하여 건강 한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하시고요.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하므로 우리 몸의 적혈구 생성을 돕습니다. 적혈구는 우리 몸의 조직과 기관에 산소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과정은 모든 세포가 생존하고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또한 적혈구는 세포의 대사 과정에서 우리 몸에 생기는 이산화탄소를 제거해줍니다. 시금치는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잘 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변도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같은 소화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포만감을 주어 식욕을 억제할 수 있죠. 그리고 특히 노인들에게 필요한 칼슘도 풍부합니다. 노인들의 뼈와 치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시금치도 어떤 분에겐 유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바로 수술을 앞둔 환자분들이나 결석이 쉽게 생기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두부나 멸치를 시금치와 같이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바로 시금치에 들어있는 옥산살 때문인데요. 그러나 일반인들에겐 문제가 없습니다. 옥산살은 멸치에 다량 함유된 칼슘 성분과 결합하면 불용성 옥살산 칼슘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때 일반인들은 인체의 칼슘 흡수가 줄되 대부분의 옥살산 칼슘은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환자나 평소에 담석이 잘 걸리시는 분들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좋은 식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조개입니다. 시금치는 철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지만 이 철분은 우리 몸이 흡수하기 어려운 형태인 비헤마철입니다. 그런데 조개는 풍부한 비타민 B12와 함께 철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 두 가지는 상호작용하여 철분 흡수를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시금치와 조개를 함께 섭취하면 우리 몸은 시금치에서 더 많은 철분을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조개는 고단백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 구조를 만들고 근육을 유지하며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와 조개를 함께 섭취하면 우리 몸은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조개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심장 건강에 좋으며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와 조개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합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K, A, C와 칼슘, 마그네슘, 철분을, 조개는 비타민 B12, 아연, 셀레늄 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조개와 같이 시금치의 철분의 흡수를 비타민C가 도와줍니다. 사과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따라서 시금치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우리 몸은 시금치에서 더 많은 철분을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사과는 대표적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를 돕고 심장질환과 당뇨병 위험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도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으므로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식이섬유 섭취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를 잘하게 하며 배변 활동을 시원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금치와 사과는 둘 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C, K와 같은 항산화 비타민을, 사과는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자유라디칼로부터 보호하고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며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여주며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달걀입니다. 시금치에는 눈 건강을 돕는 4대 성분인 루테인, 제아잔틴, 베타카로틴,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특히 밤에 잘 보이게 하는 비타민 A가 채소 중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기름이므로 기름을 넣은 후 살짝 볶아 참깨를 뿌려 먹는 게 좋습니다. 달걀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많이 들어있으므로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위험한 눈병인 녹내장과 황반변성의 발생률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달걀 노른자나 시금치 등 채소 과일을 통해 꼭 섭취해야 합니다. 달걀은 채소에 비해 체내 흡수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시금치와 달걀을 같이 드신다면 눈 건강에 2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특히 돼지고기 등심 부위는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산은 소염 효과가 있어 관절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C, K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관절염이 진행되는 과정에 관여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돼지고기는 풍부한 단백질 덩어리이기 때문에 근육을 유지하고 조직을 회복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는 관절 부위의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의 부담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시금치와 같이 섭취하신다면 시금치의 풍부한 비타민으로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금치와 돼지고기를 함께 드신다면 관절염에 아주 좋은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시금치는 보약과도 같은 음식이죠. 이렇게 좋은 시금치 잘 드시고 더 건강한 재료와 함께 드셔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영상 공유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건강 한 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최신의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직 초등학교 영양교사가 알려드리는 건강 한 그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